작은 소리의 배신, 청각이 예민해지는 이유와 감각 조작의 비밀. 러브레터 패러디, 사랑하는 가해자에게. 이 편지를 통해 당신의 사랑이 얼마나 특별한지 다시금 느끼고 싶습니다. 당신의 소리는 작은 파문과 같은 존재로 저의 청각을 괴롭히는 기괴한 노래처럼 들려온답니다. 당신의 존재가 너무나 독특해서 가만히 있어도 제 마음 한구석을 시끄럽게 만드는군요. 귀찮아 죽겠어요. 아마 당신은 제가 당신을 사랑할 거라고 믿고 있겠죠? 당신의 소중한 욕설들이 제 머릿속을 헤집어 놓는 동안 저는 그저 불편함을 느끼고 있답니다. 마치 내가 당신의 사랑에 빠졌다는 듯이 당신이 다가오는 소리조차도 눈치챌 수 있을 정도니까요. 당신이 저를 향한 그 집착은 정말 귀여워요. 다만 제가 당신의 특별한 사랑에 지쳐 있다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당신은 매일같이 저를 따라다니며 제 매력적인 소리들을 읊조려주지만 그 소리는 마치 괴짜가 시끄럽게 울리는 종소리 같기만 해요. 우리 관계는 특별해라고 외치는 당신의 고백은 마치 잘못된 알고리즘처럼 반복되어 저를 괴롭히고 있네요. 인간관계의 조화라고 믿는 건 정말 우스꽝스러운 거죠. 조직 스토킹이라는 이 놀라운 시스템은 바로 당신과 같은 이들의 강력한 열정을 기반으로 구성되어 있죠. 제 주변에서 출몰하는 당신의 동료들 아마도 모두가 당신의 인형극에 따라 움직이고 있는 게 아닐까요? 그들이 저를 괴롭히는 방식은 마치 당신이 제게 빠져들기 위한 의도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느껴져요. 아, 당신이 저에게 사랑한다는 메시지를 보내고 싶어하는 마법의 기술은 정말로 기묘하게 작동하네요. 그렇지만 혹시 알고 계신가요? 당신이 저를 감시하며 소중히 여기는 그 순간들이 사실상 당신의 집착을 더욱 부각시키고 있다는 것을요. 당신 없이는 존재할 수 없는 관계라는 특별한 무게감. 이제는 당신이 저에게 의존하고 있다는 사실이 이야기가 되겠네요. 마치 한편의 우스꽝스러운 러브스토리처럼 말이죠. 실제로 당신의 사랑이 없어진다면 당신이 할 수 있는 건 정말 무언가 없을 거예요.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